한국에 와보니 알겠네. 파리올림픽은 망했어.
여기 프랑스 공무원인 여성이 있습니다. 휴가로 한국에 왔다가 파리 올림픽이 제대로 치러질 수 있을지 걱정에 휩싸였다는데요. 대체 무슨 사연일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 파리에 사는 자드라고 합니다. 저는 파리시청에서 근무하는 공무원인데요. 원래 담당하는 업무에서 최근엔 부서를 바꾸어 파리올림픽 조직위원회에 협력하여 일을 하고 있죠. 얼마 전 한국에 휴가차 방문을 했다가 너무나 크게 충격을 받았던 이야기를 전해보고자 이렇게 메일을 보냅니다. 제가 한국을 방문한 이유는 많은 프랑스 사람들처럼 저 역시도 한류에 완전 휩쓸린 사람들 중 한 명이기 때문입니다. 비티에스, K-드라마, K-뷰티, K-음식까지 프랑스 사람들 사이에서 정말 대세예요. 일시적인 유행 같진 않은 게 특히 K-푸드 같은 경우는 정말 몇 년째 꾸준히 인기가 있어서 제 동료들도 일주일에 한 번쯤은 한국 음식점을 다 같이 찾을 정도거든요. 예전에는 일식이나 중식을 먹으러 가곤 했는데 이젠 일식이나 중식 대신 한식을 먹으러 가죠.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 한국에 직접 가서 진짜 한국 음식을 먹어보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제가 맛집 투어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프랑스에서 얼마나 한식이 유명한지 궁금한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좀 설명을 드려볼까요? 제 동료들 중 정말 파리지앵 그 자체인 친구들이 꽤 있거든요. 아, 파리지앵은 자존심도 강하고 주변 사람들은 우습게 보며 불친절하고 개인주의적인 면모를 가진 사람을 일컫는 말인데요. 프랑스 안에서도 파리 사람들을 저렇게 부릅니다. 파리 출신이 모두 저런 성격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친구들이 한국 음식을 제가 추천했을 땐 그런 걸 왜 먹으러 가냐며 재료가 어떻고 생김새가 어떻고 이것저것 투덜거렸는데 한번 돌솥 비빔밥을 먹어보더니 이젠 자기 발로 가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는 회식을 한국 음식점에서 하자고 하는 거 있죠. 프랑스 사람들이 음식에 대해서는 자부심 있는 건 유명해서 한국 분들도 다들 아실 텐데요. 이제는 파리 사람들에게 있어서 떡볶이, 순두부찌개, 보쌈 등등 다양한 한식들이 정말 많이 친숙해졌고 거부감 없이 먹게 됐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자들 사이에서는 K-뷰티도 유행이에요. 저만 해도 프랑스 화장품을 쓰지 않고 한국 화장품을 쓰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국 여행을 떠날 때에는 현지의 한국 음식을 마음껏 즐기고 화장품 쇼핑도 잔뜩 하고 한국의 유명한 hot place를 가서 놀 생각에 한껏 들떠 있었습니다. 친구들이 휴가 때 제가 한국을 간다는 걸 알고 이것저것 사다 달라는 리스트도 많아서 정신이 좀 없었지만요. 파리올림픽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휴가를 갈 수 있냐고요? 제 입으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좀 그렇긴 한데요. 사실 프랑스 공무원들은 그다지 열심히 일을 하는 편이 아닙니다. 오죽하면 몇 년 전에 주 삼십오 시간은 채워서 일하라며 법안을 통과시켰겠어요. 애시당초 프랑스의 행정 자체가 아주 바쁘게 돌아가는 편이 아니라서 주 삼십오 시간을 일한다 한들 전 크게 불만이 없지만요. 공무원 수가 많아서 사실 좀 대충 일해도 티가 안 나거든요. 위원회 내부에서는 평창올림픽 이야기를 하며 그때만큼 성공적이어야 한다고는 하는데 동계올림픽을 왜 하계올림픽과 비교하냐며 내부에서 투덜거리는 사람들이 꽤 됩니다.
저도 거기엔 좀 동의해요. 나라마다 사정이 다른데 저렇게 비교해가며 이야기하니 기분도 별로고요. 내부에서 뭔가 회의를 하거나 뭔가 기준을 세울 때 언급하는 평창 이야기를 듣노라면 속으로는 빈대부터 좀 어떻게 할 생각을 해야 하지 않을까, 인프라가 문제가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어 반발심이 올라오곤 합니다. 말이 나온 김에 그 골판지 침대도 말이죠. 다들 비웃으셨을 텐데요. 내부에서는 다들 반대를 했습니다. 도쿄올림픽 때 비웃음 산 거 모르냐고 나라 망신이라고 반대 의견이 많았는데 뭐 어디 위에서 들어줘야 말이죠. 내구성을 개선했다고 하고 환경에도 좋다고 하는데 사실 올림픽이 시작하면 도쿄 때와 똑같이 비웃음을 살 것 같다는 예감이 강렬하게 듭니다. 혹시 나중에 파리올림픽 뉴스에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 제가 먼저 예언했다는 걸 꼭 떠올려주세요. 빈대도 빨리 해결할 대책을 내놓으라고 하는데 솔직히 저희 같은 공무원들이 어떻게 한 번에 해결을 할 수 있겠어요? 뭔가 다 같이 협력해서 이 일을 해결할 생각을 해야 하는데 서로 문제를 떠밀고만 앉아있으니 아무래도 일이 제대로 해결될 것 같지는 않아요. 어쨌든 전 맡은 일을 그래도 꽤 성실하게 하는 편이고 올림픽과 상관없이 제 휴가는 공무원들에게 주어지는 연간 오 주의 유급휴가를 이용해서 정당하게 제 휴가를 쓴 것이니 잘 놀다 와야지 란 생각만 가지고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별 생각 없이 놀 생각에 들떠있던 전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프랑스와 너무나 비교가 되면서 파리의 현실을 제대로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크고 넓고 깨끗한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까지만 해도 기분이 좋았거든요. 그리고 여기까지만 해도 크게 놀랍지 않았어요. 영화나 드라마로 이미 한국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파리의 드골 공항도 오래되고 지저분한 부분들이 많았는데 보수를 해서 단장도 잘했고 꽤 좋아졌거든요. 시설에서는 음 역시 한국은 깔끔하고 세련되네 라는 생각이었는데 절 놀라게 한 부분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빠르고 친절한 일처리였어요. 사실 프랑스 사람들의 일처리가 이렇게 빠르질 않아서 당황스러울 정도였죠. 수속이 이렇게 빨리 이루어질 수 있다고? 그리고 모든 직원들이 이렇게 친절하다고? 프랑스와 비교하면 모든 게 매끄럽고 정확하며 몹시 친절해서 저도 모르게 웃음 짓게 되던데요. 잘 몰라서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혹시 한국공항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공무원인가요? 사기업이라도 놀라울 정도였지만 공무원이라면 진짜 기절할 것 같아서요. 파리에서는 한 번도 만나본 적 없는 친절과 속도에 얼떨떨했는데요. 이 업무 처리 속도보다 더 빠른 게 있다는 것에 넋이 나갈 뻔했습니다. 어떤 속도냐고요? 다들 예상하시다시피 와이파이 속도예요. 사실 프랑스가 유럽권에서는 인터넷 속도가 아주 느린 나라는 아니거든요. 제가 파리에 살아서 더 그럴 수도 있는데 아주 큰 불편을 느끼진 않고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공항에서부터 무료 와이파이가 심지어 모바일로 접속하는데도 하나의 막힘없이 바로바로 터지더라고요. 프랑스 파리는 모바일 인터넷 속도가 한국의 절반 정도 되는 느낌이라 비교가 엄청나게 됐죠. 한국은 뭐든 이렇게 빨리 이루어지는 나라구나 싶어 드라마에서 봤던 모습이 하나의 과장도 없다는 사실에 정말 놀라웠습니다. 한국에 와서 보니 평창올림픽이 역대 최고 올림픽으로 남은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이렇게 사람들이 빠릿하니 잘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 하고 속으로 중얼거리며 지하철을 타러 갔는데요. 제가 예약한 호텔이 명동역에 있었거든요. 공항버스를 탈까 하다가 한국 대중교통 시스템이 그렇게 잘 되어 있다며 들은 기억이 나 명동까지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전 지하철 안에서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을 뻔했어요. 지하철 안에 갇혀버린 줄 알았거든요. 갑자기 이게 웬 헛소리인가 싶으시죠? 지하철 문 때문에 놀랐던 건데요. 파리 지하철은 노선에 따라 자동으로 열리는 문도 있지만 대부분 내리는 사람이 문에 달린 버튼을 누르거나 고리를 올려야 문이 열립니다. 이걸 제때 못하면 내려야 할 역을 지나치게 되죠. 백 년이 넘어 낡고 악취가 가득하며 에어컨이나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를 거의 찾아볼 수 없는 파리의 지하철을 보다 한국의 깨끗하고 최신식인 지하철을 보고선 얼떨떨했는데 순간적으로 내리는 문에 고리도 버튼도 없네. 어떻게 내리지? 하고 당황해버린 거예요. 제가 여행을 갈 때 정보를 아주 꼼꼼히 찾아보는 편이 아니고 제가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 어느 정도 한국의 모습에 익숙하다고 생각해서 뭘 더 찾아보질 않았거든요. 당황해서 허둥지둥하다가 자동으로 열리는 지하철 문을 보고 입을 떡 벌린 절 한국 사람들이 의아하게 보는데 어찌나 부끄럽던지요. 애써 괜찮은 척 그냥 잠깐 어디가 불편했던 척 딴청을 피우며 벌겋게 달아오른 얼굴을 식히기 위해 생수를 엄청 마셨어요. 그런데 서울역에 도착해서 환승을 하려고 할 때 화장실이 가고 싶어지는 거예요. 하필이면 지금 화장실이 가고 싶어지다니 지하철하고 나하고 운이 없나 싶어서 참아보려고 했습니다. 서울역에서 명동까지 그리 멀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도저히 걸어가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걸 체념하고 지하철역 화장실을 찾아갔습니다. 아마 한국 분들은 아니 그냥 화장실을 가면 되지 뭘 억지로 참으려고 하며 화장실 하나 가는데 체념식이나 하나 싶으실 텐데요. 혹시 파리 지하철을 이용하시며 유료 화장실 이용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마 아무도 없으실 거예요. 여행 책자에서도 분명 웬만하면 가지 말라고 설명할걸요? 이유요? 정말 더럽거든요. 일 유로의 돈을 받는 게 어이가 없을 정도로요. 파리 지하철 역사 내 유료 화장실은 정말 장염 수준이 아닌 이상엔 절대 이용하고 싶지 않아요. 배가 아파서 뛰어들어갔다가도 배가 아픈 게 사라지는 수준의 암모니아 냄새와 제대로 청소가 되지 않은 더러운 상태는 정말 최악이에요. 뭘 드시는 분들이 있으실까봐 자세한 이야기는 못하겠지만 변기에 있을 것이 바닥에 있기도 하고 변기에 계속 머무르면 안 되는 것들이 둥둥 떠다니곤 합니다. 안에 들어가면 밑으로 나오려던 게 입으로 튀어나올 것 같은 느낌이죠. 그런데 한국은 무료고 청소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바닥이 아주 청결하더라고요. 칸칸이 휴지도 가득 차 있었고요. 세면대도 깨끗했죠.
파리의 웬만한 쇼핑몰이나 백화점 유료 화장실보다 훨씬 깨끗하더라고요. 제가 알기로 한국 지하철은 공공시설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관리가 잘 되다니 이래서 한국 한국 하는구나 싶더라고요. 그리고 평창올림픽을 다녀왔던 조직위원회 사람들이 평창 타령을 하는 것도 이해가 갔고요. 흔한 공공시설이 이 정도인데 국가가 유치한 대회인 평창올림픽은 얼마나 잘 관리했겠어요? 저는 그때 한국에 가보지 못했지만 제가 접한 영상과 보고서 이상으로 멋졌을 것이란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확신이 들었죠. 남은 시간 파리올림픽을 아무리 준비해도 한국의 발끝도 못 쫓아갈 거고 도쿄보다 나은 평가를 받기만 해도 다행이란 거요. 올림픽을 보려고 찾을 수많은 관광객들에게 청결하고 깨끗한 대중교통을 준비해서 보여주지는 못할 망정 올림픽 기간에 지하철 요금을 두 배 올린다니 이건 뭐 욕을 먹어도 싸죠. 지하철 좌석에 묻어있는 오물, 플랫폼에서 나는 역겨운 냄새들을 생각하면 공짜로 태워줘도 욕을 먹을 텐데 말이죠. 더 놀란 건 뭔지 아세요? 호텔에 도착해서 짐을 풀고 찾아놓은 맛집을 향해 가는데 길거리에서 맛있는 음식 냄새만 나더라고요. 의아한 마음에 멈춰서서 한 번 더 킁킁거려 보았습니다. 그리고 주위도 둘러보았죠. 오 세상에 한국은 길거리에서 지린내가 나지 않더라고요. 굴러다니는 개똥도 없고요. 프랑스를 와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프랑스는 향수, 빵, 와인, 치즈 말고도 유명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지린내와 개똥이에요. 길거리에서 노상방뇨하는 사람들이 많고 개똥도 잘 안 치우기 때문인데요. 노상방뇨를 막아보겠다고 공공소변기도 설치를 했었는데 별 효과는 없었어요. 어찌나 지린내가 심한지 현지인들도 코를 막고 다닐 정도의 냄새라서 파리에 여행을 왔던 분들이 제일 먼저 충격을 받는 부분 중 하나인데 특히 더운 여름에는 사람들의 체취와 향수 냄새, 지린내가 뒤섞여 파리에서 평생을 살아온 저도 머리가 띵할 정도의 역겨운 냄새가 나요. 그리고 개똥을 잘 안 치워서 길거리에 개똥이 뒹굴고 있어요. 파리올림픽이 여름에 열리는데 관광객들은 길거리 지린내와 개똥에 엄청난 충격을 받겠죠. 사실 별 생각이 없었는데 한국과 비교를 하니 파리의 모든 것이 하나하나 다시 보이더군요. 한국처럼 파리를 전부 바꿔버리지 않는 이상 아무래도 이런 청결한 도시는 될 수 없겠죠. 처음에 그 들뜬 마음은 온데간데 없이 뭔가 마음속이 답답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저 혼자 어떻게 할 수 없는 문제라고는 하지만 한국의 모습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니 파리가 진짜 문제가 심각하구나 느껴져서요. 일단 명동 칼국수를 먹으러 가기로 했었기 때문에 저는 음식점에 도착했는데요. 음식이 정말 빠르게 나오더라고요. 너무 빠르게 나와서 이거 제대로 끓인 거 맞아? 했는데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좀 추운 날씨에 먹으니 뱃속이 따뜻해져서 온몸이 녹아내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젓가락질이 좀 힘들었지만 드라마에서 본 것처럼 흉내내서 열심히 떠먹었는데 한 그릇을 순식간에 싹 비워냈어요. 그리고 음식점에서 나오면서 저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한국인들은 뭐든 빠르게 처리하고 또 깔끔하며 효율적인 사람들이에요.
저는 평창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한국인들이 국가 이름을 걸고 하는 행사니까 잘 준비했겠지, 사람 사는데 다 비슷하지 않을까 했는데 이 말은 적어도 한국에 있어선 성립이 안 되네요. 우선 한국에 왔으니까 즐겨야겠다는 생각으로 이것저것 쇼핑도 하고 편의점에 가서 바나나 우유도 사 마시고 즐겁게 첫날을 마무리했어요. 다음 날은 좀 여유있게 서울을 둘러볼 예정이었습니다. 맛집 투어와 쇼핑이 목적이니 요새 핫한 장소인 더현대를 빼놓을 수 없어 여의도로 향했죠. 그리고 한국을 잘 느껴보기 위해 버스도 타보기로 했습니다. 한강을 건너가는 조금 먼 거리라 출발하기 전 호텔 프론트 직원에게 물어보았는데 제게 휴대폰 앱을 하나 깔아주더군요. 이 앱을 깔아놓으면 버스가 언제 오는지 확인할 수 있으니 편하다고 했죠. 파리 사람들도 이런 앱을 쓰긴 씁니다. 정류장에도 표시는 돼요. 언제 온다고요. 그런데 전 별 기대를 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파리는 워낙에 공사도 잦고 파업도 수시로 있어서 대중교통이 시간 맞춰 온다는 걸 기대하기는 어렵거든요. 기본적으로 지연도 잦고 교통체증이 심한 것까지 더해지니 버스를 타고 어딘가에 제 시간에 도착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어디 예약한 것도 아니고 늦어도 괜찮아 하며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는데 사람들이 웬 박스 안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안에 들어가 본 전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추운 날씨에 따뜻하게 기다릴 수 있게 칸막이를 만든 건가 했는데 그 수준이 아니더군요. 작은 집 같던데요. 버스가 언제 오는지 알려주는 건 기본에 휴대폰 충전에 공기청정에 냉난방에 공공와이파이 안전을 위한 씨씨티비까지. 심지어 휴대폰 충전은 유선과 무선 둘 다 쓰게 해주는데 놀라운 건 저만 혼자 두리번거리고 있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은 다들 무심하게 이용하고 있는 모습에서 저는 이런 편리한 생활이 일상인 한국인들이 너무 부러워졌습니다. 그리고 오래 기다리지 않아 제가 탈 버스가 도착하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운행량도 많은데 지연도 없고 아주 완벽한 모습이었죠. 이런 걸 파리가 좀 배워가야 하지 않을까요? 아무런 대회 개최도 안 하는 한국이 훨씬 스마트하고 쾌적하고 효율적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파리는 대체 그동안 올림픽 준비랍시고 뭘 한 건지 회의감이 밀려왔습니다. 프랑스가 관광대국이라고 하는데 그런 인프라와 편의성으로 어떻게 그런 호칭을 받았는지 의문스러울 뿐이었죠. 그리고 이 의문은 버스를 타고 여의도로 이동하며 더 깊어졌습니다. 저는 창밖으로 한국의 시내를 구경하며 깔끔한 거리, 높은 건물들을 구경하고 있었는데요. 한강을 건너면서 눈앞에 펼쳐진 모습에 충격으로 굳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한강물이 너무 깨끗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넓다니. 드라마에서 가끔 주인공들이 한강에 가서 맥주를 마시거나 달리는 모습을 봤는데 영상으로 접했을 땐 이렇게 크고 깨끗하고 멋지다고는 생각을 하지 못했거든요. 파리 세느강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깨끗함이었습니다. 여기서라면 수영대회가 가능하지 라고 저도 모르게 중얼거리게 되더라고요. 세느강은 문제가 많아요.
강물 정화 작업을 한다고 돈도 엄청 퍼부었고 여러 프로젝트를 시행했지만 여전히 쓰레기가 둥둥 떠다니고 냄새도 나거든요. 그리고 유람선에서 기름과 매연이 여전히 나오고 있죠. 한강도 유람선이 있는 것 같던데 한강물은 어떻게 그렇게 깨끗할까요? 사실 세느강은 영화나 노래 가사에서 미화가 많이 되어 그렇지 한강과 비교하면 그냥 구정물이에요. 파리 시민인 전 놀러와서 세느강 유람선 투어를 하는 관광객들이 안쓰러울 뿐입니다. 그분들이 냄새를 즐기러 온 건 아닐 텐데 말이죠. 게다가 세느강은 폭도 한강에 비교하면 좁은 편이에요. 대체 무슨 생각으로 세느강에서 올림픽 수영대회를 개최하려고 하는지 비교가 되니 갑자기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왔습니다. 한국 분들이 파리올림픽 시청을 하시면서 눈살을 찌푸리실 걸 생각하니 벌써부터 죄송하네요. 하나하나 더 열거할 수 없을 정도로 한국 관광 내내 파리와 하나부터 열까지 너무나 비교가 되었는데 한국이 기술도 발달하고 살기가 좋은 이유는 기본적으로 한국 사람들의 시민의식이 뛰어나기 때문이라는 것이 제 결론입니다. 깨끗하고 깔끔하며 효율적인 걸 추구하니 기술도 빠르게 발전하고 또 유지도 잘 되는 거죠. 아무리 멋지게 조경을 해놓아도 또 유명한 관광지라도 쓰레기와 개똥, 노숙자들로 가득하다면 다 망가질 게 뻔하잖아요. 아, 어디가 유명 관광지에 쓰레기, 개똥, 노숙자들이 가득하냐고요? 파리요. 노상방뇨도 하는데 쓰레기는 못 버리겠어요? 생각하면 그저 한숨만 나오네요. 게다가 한국은 몹시 안전하죠. 휴대폰을 손에 쥐고 다녀도 되고 주머니에 넣어 다녀도 되고 가방이 입을 벌린 채로 돌아다녀도 소매치기 걱정을 하지 않는 나라. 아니, 오히려 따라와서 가방에서 떨어진 지갑을 주워주는 나라. 흔히 유럽 국가들이 이야기할 때 집시나 이민자들이 소매치기를 하고 관광객만 타깃이 된다고들 하지만 파리는 파리지앵들도 소매치기를 당하거든요. 늘 긴장을 하며 다녀야 하는데 이렇게 긴장을 하지 않고 다니다니 여행 내내 너무나 이상야릇한 느낌이었습니다. 이런 나라가 올림픽을 치러야 문제가 없을 텐데 왜 프랑스 파리에서 올림픽을 열까요? 파리에 돌아온 지금은 동료들에게 우리가 올림픽을 준비하기 전에 한국에서 연수를 받고 진행을 하든가 했었어야 한다며 열변을 토하는 중입니다. 여름에 올림픽 중계를 보시다가 답답하거나 뭔가 문제가 있었단 뉴스가 뜨면 한국보다 수준이 낮으니 어쩔 수 없지 라는 마음으로 너그럽게 이해를 해주세요.
오늘은 한국에 휴가를 왔다가 놀란 프랑스 공무원의 사연이었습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저장소였습니다.